근데 노예 숙소에서 흉물이 보이면 마치 노예주인이 원시처럼 느껴지잖아.
우와!
생각해보니 채무와 도박으로.
오! 와우! 와우!
빨리 오세요, 새봄님.
구십이 년인가요?
어! 나 가는 중!
지하철 타세요. 빨라요.
지하철이요? 지하철?
네, 아키키키키.
뭔데 이거 지옥인데? 맞아? 뭐야? 와, 진짜 지하철 됐네? 어디로 나가야 되냐?
소풍청자들은 모두 말했었지.
와, 와, 이거 제가 다 가져도 되나요?
아니요, 저와 소풍님 빚이에요.
오, 와,
아 그려진다 그려져. 소풍이 일어나서 방송 키면 이 클립 영상 보고 소리 지른다.
다이아가 막 떨어진다. 어, 렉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이러다가? 와, 이거 근데 이렇게 해서 떨어지는 거야? 아니, 와다다다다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?
별로 안 떨어지는데 버그났다. 키키키키키키키키키.
아니, 막 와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언제 떨어져? 기계가 막힐 경우 클릭. <laughs> 써니쇼님 구경하고 있어. 아, 저거 자는 거예요? 아니, 좀 팍팍 줘봐. 그리고 이거 지금 무한반복 아니에요? 떨어진 게 다시 또 들어가서 이거 한 번데 지금?
힘들다요.
알보트님 와야 되는 거 아니냐?
끔찔끔 나온 건 봄추 탓 아니고 무한동력음.
이거 그거네 끝나지 않은 해피엔딩.
알보트님, 뭐 하세요? 알보트님 지금 빨리 저기 오셔야 돼요. 이거 마크에.
나 새봄추인데 이거 좀 고쳐봐.
이거 지금 잭팟 터졌어요. 근데 고장났어요. 어어어어어.
간단 요약. 알버트가 다이아 무한대출 기계를 만듦. 소풍이랑 주다사님이 무한대출로 잭팟을 노림. 빛이 만 이천 개를 넘어감.
이거 무슨 사원의 구슬 같은 건가?
축하해요. 덕분에 기한 구경했네. 어, 뭐야? 뭐야? 내가 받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이거 빚 갚으시는 거 아니야? 와, 알버트가 경제 파산시킨다!
꺼.
와, 메가 인플레이션 좆됐다. 서버에서 도망쳐. 원유리 개같이 부활.
아, 주다사님이 나 때려.
아,
<laughs> 어, 아파, 씨. 나 죽어! 살려줘! 아,
그래도 다이아 말고 다이아 블럭으로 주니 수동으로 천육백 원 정도만 주면 되네 알버트.
아니, 왜 나를 왜 때려?
큰일 났네.
아니, 왜 나만, 왜 나만 때려?
여기서 살아나가면 부자다. 저쪽 삼 명은 동맹 맺었다고 크크.
이게 오징어 게임인가 그거냐?
이번엔 저분들 마음 이해 가능해. 십 반 넘게 저거만 돌렸어.
얼른 엔더 상자에 넣으세요.
곰이에 나가 다 먹고 있으니 주사자가 열받아서 죽을 때까지 쫓아오는 거잖아 크크.
아, 근데 진짜 내가 다 먹었어?
내가 십일월 터진다고 했잖아.
아, 진짜?
절대 얼굴도 안 비춘 친척이 서 집문서 들고 튄 건데 키키키.
아니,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
집에 테러 온다 크크.
이미 훔쳐간 다이아만 천 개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요.
와, 근데 진짜 많이 가져오긴 했다.
저거 도주하기 전에 접어서 드럼통에 넣고 콘.
일로와!
대부분 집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.
일로와. 근데 왜 도망가지? 아닌가? 아, 다이아 더 뿌린다고? 아니, 근데 <laughs> 내가 어떻게 다이아를 다 먹었지?
누나 대충 봤는데 누나 다이아 구천 개 훔쳐간 거야.
내가 구천 개나 먹었다고? 아니, 근데 그 정도 먹었으면 됐다.
일 줄 알았는데.
근데 나 왜 이렇게 안 죽냐?
근데
까지 싹 다 털어먹자.
야, 근데 소풍이가 불타는데요, 저기요? 아, 아 뭐야. 어, 무슨 일.
아.
아, 여기 세 명이 동맹이야? 아니, 저 이만 집에 가겠습니다.
이 서버 진정한 빌런은
사람이 쫓아와요, 나. 아니, 저 머리에 화살 꽂.
저 두 사람 리스.
이분 여포인가요? 혼자서 삼 대 일 하고 계시네.
아니, 왜 이렇게 안 죽는지를 모르겠네.
만 사천 개 중에 잭팟 한 번도 안 누르고 주사장이 다이아 블럭 육십사 개 한 덩이는 주겠다는데 집 날아가기 전에 협상하시는 건.
협상합시다. 다이아 블록 육십사 개만. 육십사 개?
어찌되었든 최후의 승자는 서새봄이에나.
그러면 그렇게 하죠. 육십사 개만 주실
지금까지 흉물았니요?
상 알보트는 이런 혼돈을 바랬다고 좋아하고 있다.
거면 제 집 다시 지으셔야 될 겁니다. 아니, 그게 더 수지타산이 맞지 않아? 육십사 개밖에 안 준 거면은 내가 구천 개 가져왔다는데?
잘 생.
대, 대체 내가 왜 먹은 거야?
갱플랭크 이.
저희는 다이아 빚이 만 이천 개입니다.
새봄추 지금 버프도 받아서 무력 재력.
백이십팔 개로 합의 보죠. 빚만 딱 갚게 해주자.
그렇게 하죠.
그런데.
여기로 오세요. 어, 알버트가 먹는다. 아니, 알버트, 알버트도 먹는데? 저래도 돼?
과연 이걸
아, 아, 맞다, 맞다. 채권자지, 맞다, 맞다. 좀 더 느낌있게 뿌리자.
빚 갚으면 영 원인데 한무 도박질 다시 시작하겠네 키키키으.
내가 봤을 때는 이 사람들 또 도박해. 이거 줘봤자. 그, 죄송한데, 제가 아까 좀 많이 맞아서 블록 하나.
참 많이도 먹었다. 바로 도박하러 가실 듯 하겠다.
내가 봤을 때 저 사람들 또 도박하러 갑니다. 저걸로. 뻔합니다. 내가 갖고 있는 게 저 사람들한테 더 재테크돼. 내가 갖고 있다 나중에 조금만 주세요. 그때 그거요. 이러면은 내가 얘 이러면서 은행에서 주는 것 마냥 주는 게 더 재테크라니까.
그래도.
엄마가 세뱃돈 잘 가지고 있다가 어른 되면 돌려줄게.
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았으면 더 재밌었을 듯.
다이아랑 나르는 망토랑 교환 안되나? 망토 있으면 편할 것 같은데.
망토가 제일 필요한 내가 제일 없어.
근데
새봄님 사실래요? 날개 팝니다.
뭐요? 아, 나성님 재판 신청 안 되나요? 저기 <laughs> 진격의 거인 홍상 좀 보내고 싶어요. 아니 근데 미치겠다. 야, 더 진격의 거인 됐어. 이 기와가 뭘 말이야, 그 장벽같이 생겨가지고. 어? 헉? 이게 뭐야? 횡령 및 배임죄?
도박장 잭팟 다이아는 생성된 다이아는 도박장 아래 쌓이고 있었다고 한다. 그것이 지금 나성 손에.
님 횡령죄로 고소합니다.
아니 나는 열심히 집 짓고 있었는데 자기가 와서 몇천억씩 보여주면서 돈 자랑해놓고 단 하나도 안 털릴 줄 알았나? 어? 아, 아 뭐야 이거. 아니 이건 뭐야. 아니 나 진짜 먹은지도 몰랐다니까 진짜로.